걱정과 사랑의 차이. 부모라면 꼭 들어야 할 부처님 말씀. 부모라면 자식을 위해 걱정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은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에서 오는 것이다. 사랑은 자유를 주지만 걱정은 묶어두려 한다. 부모의 걱정은 아이를 위한 것이지만 때로는 아이의 삶을 억압하게 됩니다. 잘못될까봐, 실패할까봐라는 마음은 사랑이 아닌 통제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식의 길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다. 기도로 보호하고 조용히 응원하는 것이다. 부모로서의 사랑, 걱정이 아닌 신뢰로 보여주세요. 진정한 사랑은 믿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